예, 계속해서 우리 보문오 구역 투쟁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식사도 못하고 이렇게 지금 투쟁하고 있죠. 남이 문제가 아니죠. 내 재산의 권리가 내 권리를 빼앗겼지 않았습니까? 역세권 땅 삼천오백만 원 땅을 천만 원 남짓 보상하고 분양가는 삼천육백육십만 원에 분양해서 우리 철거민들을 공실인가로 쫓아버리고 사는 거는 흰 그릇으로 사게, 하게, 사게 해버리는 해서 우리 보문오구역 철거민들은 그야말로 내 재산의 절반을 잃어버렸습니다. 재개발의 최대 피해자는 누구입니까? 예, 바로 철거민인 것입니다. 민주국가일수록 자본주의 시대 국가일수록 시장 경제의 흐름에 맞춰서 보상해야 되는 것이 진정한 선진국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재개발에서 철거민들이 피해자인데 정부는 공급을 우선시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있는 자들의 편에서 정책을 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역지사지라고 철거민 한번 당해보면 여기 정말 편하게 앉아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주거정비과 직원들 정말 자기네 식구들이 그런 식으로 당했다면 아마 제안을 썼을 것입니다. 아, 재개발 과정에서 이렇게 재개발 인허가를 내주다 보니까 이런 불합리한 부분이 있구나, 잘못된 부분이 있구나. 아마 본인이 하지 말라고 해도 아마 제안서를 낼걸요. 이거 법 개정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야 되겠다고 위에다 올리면은 위에다 올리면 또 국가로 이렇게 연락 가겠죠. 반영은 안 되더라도 아마 이런 맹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당분간은 아마 재개발이 쉽게 잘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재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재개발 건설회사들이 이렇게 욕심 많은 건설회사들이 재개발, 재건축을 뜻으로 안 합니다. 말 그대로 먹을 게 이제 없기 때문에 안 합니다. 그리고 먹을 게 있는 단지로만 골라서 합니다. 그것도 몇몇에 불과한 그런 시절이 돼버린 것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재개발의 과정에서 철거민들은 최대 피해자인 것입니다. 정부도 재개발 과정에서 공급을 늘려야 되는 것은 인정하지만은 재개발 과정에서 공실인가로 쫓, 쫓겨나고 있던 철거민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에, 우에 물은 따뜻하지만은, 우에 방바닥은 따뜻하지만은 밑에 방바닥은 차가워서 죽을 지경이라는 것을 공무원들, 정부 주거정비과 이성로 구청장, 김영배 국회의원 그리고 국가가 나서서 철거민에 대한 대책을 신속하게 해결해서 따뜻한 집으로 그리고 사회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당연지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우리 우리 김남희 위원장님의 피해자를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실까요? 보문 오구역 철거민은 재개발의 최대 피해자다! 피해자. 그래서 우리는 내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잃어버렸다. 인허가를 내주고 아무 신경도 쓰지, 쓰고 있지 않은 이승로 구청장은 보문오구역 철거민들에게 이주대책, 생계대책, 즉시행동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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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존경하는 성북구민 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보문 오구역 철거민입니다. 우리는 개발로 인해 인간의 존엄성의 침해와 유린당한 참담한 현실 속에서 살고 있는 철거, 전국 철거민 협의회 보문 오구역 철거민입니다. 저희 집회와 소문에 민폐를 끼쳐드려서 죄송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전국 철거민 협의회는 토지 정의와 서민 주거 안정을 추구하는 대한민국의 하나뿐인 시민단체입니다. 아무리 공공개발이라도 국민의 사유재산 보장과 자영업자의 영업생존권, 주거세입자들의 주거생존권을 보장하라는 것이다. 더블 역세권에서 수십 년 넘게 거주하면서 행복한 삶을 꿈꾸며 살아왔는데 어느 날 개발의 공익이라는 사업의 명목으로 우리가 소유하고 있던 가옥과 장사를 하던 삶이 터전이 강제로 매용당하면서 저평가된 보상으로 쫓겨나게 되어 인근으로 주택 이동을 할 수가 없어 억울한 오구역 주민들이 모여서 대책위를 구성하여 합법적으로 집회와 시위를 하고 있는 억울한 우리 고통 소리를 외칩니다. 서울시 성북구청장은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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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개발의 피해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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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재개발 도시평화라는 이름 아래 철거민들이 그 어떠한 정책적 대안도 없이 강제로 내쫓고 버리는 모든 만행에 정권은 제이, 제삼의 용산 참사를 예고하고 있다. 살다 보면 개발로 인해 이주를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육십 년 전부터 택지개발 촉진법에서 출발하여 오늘까지 소송법으로 이어오고 있어 개발로 인해 철거민들의 심각한 인권유린과 재산권을 침해 박탈당하고 있다. 제십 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제십사 조 주거 이전의 자유를 가진다. 제십육 조 주거 이전의 자유와 주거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제이십삼 조 모든 국민의 재산은 보장되어 공공의 필요에 의해 개인의 재산과 주거권을 사용할 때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헌법을 무시한 채 주택사업을 공익사업이라고 규정하여 사유재산을 강제로 수용할 수 있게 되어 이를 악용하는 조합직에 편승하여 현실적이지 못한 터무니없는 보상으로 저평가하여 강제로 내쫓으는 시대착오로 인한 재개발 방법은 시대가 변해도 개발이 공권력을 이용하여 사회 이익을 추구하고 사회적 지배권을 남용하여 불평등을 야기시키고 있다. 엄청난 이득을 취한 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으며 우리 사회의 불평등의 원인이 토지 수용지역 주민들의 재산권을 보장하지
그리고 조금 더 돈이 올리면.
우리 사회 형태별을 개혁하지 않고는 사회적 통합과 균형적인 발전은 생각할 수 없다고 본다. 더블역세권 보문 오교 재개발도 마찬가지다. 삼천오백만 원 하는 땅을 천만 원대로 저평가하여 종로구역 철거민들은 인근으로 수평 이동을 할 수가 없다. 건설하여 발생하는 개발 이익은 어디로 갑니까? 시공사와 조합구청에서 가져갑니다. 그리고 시공사와 조합구청이 약하여 많은 이득을 추구한다면 직권남용하는 것이 아닙니까? 부동산 개발로 재산과 생존권이 침해되는 개발지 토지 수용지역 주민들은 부동산 폭등으로 치솟는 전월세가를 절망하는 무주택자들이 무분별한 토지 수용과 개발 그리고 부동산 폭등에 절망하고 있으며 부동산 개발로 인해 천문학적 이득을 취득하는 부동산을 독점하는, 독점하는 좁은 세력에 의해 재산권, 기본권, 생존권이 유린된 철거민들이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데 이 같은 부동산 적폐를 근절하려는 국가와 지자체 단체장들은 노력은 없고 오직 정당의 당리 이익을 위한 정치 형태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토지 수용과 개발지역에서 현금 정산자, 자영업자, 세입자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가 개발의 방해까지 여지없이 무너지는 상황에, 상황과 노동의 가치가 부동산 투기로 금도록이 되어지는 현실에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철거민 전국 철거민협의회에서는 부단한 노력을 해야 한다. 선거 때만 되면 나와서 시민을 위한다고 하지 말고 진정으로 시민을 위한다면 이런 개발은 해서는 안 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엔에서 전 세계 대표들에게 어느 한 국가 내에서 개개인의 자유를, 자유를 위협받을 때 그 공동체 구성원들이 연대해서 그 위협을 제거하여 자유를 지켜야 한다라고 발표하였다. 현재 선진국인 대한민국, 후진국, 개발도상국 국가들한테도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다. 서울시와 성북구청장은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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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와 현 정권에서 관리와 이익을 받은 단체장들은 서울시와 성북구청장은 중립적인 위치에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철거민들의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여 개발로 인해 갈 곳 없는 피해자들을 일상생활로 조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한다. 성북구청장 이승로는 마음과 귀를 열고 듣고 있느냐?
듣고 있느냐? 듣고 있느냐? 소문 오구역 억울한 철거민들의 소리를 듣고 또다시 판단하고 하루속히 대책 수립을 하라. 개발로 인해 내 가치와 권리를 빼앗긴 철거민들은 가슴에 피멍이 든 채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우리는 이주대책, 생계대책이 수립될 때까지 죽을 각오를 다하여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서울시와 성북구청장 이승로는 소문 오구역을 하루속히 이주대책, 생계대책을 수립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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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철거민 협의회 소문 오구역 철거민 대책위원회.
증거 증거 됐다.
집 먹는 공간은 너무 멀었는데.
계속해서 피해 사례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북구청장 들으라! 보문 오구역이 개발되면서 저평가 공시지가로 현 시세의 반값 이하를 받고 강제 철거로 쫓겨난 우리는 전철역 보문 오구역 철거민입니다. 헌법에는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한다. 주거 이전의 자유와 주거를 침해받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도시정비법 및 주택개발법은 강제 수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법들은 이십 년 전 만들어진 법을 재개정하지 않고 현재에도 진행되어 발생되는 이것입니다. 내가 개발을 원한 것도 아니고 개발을 하려면 원주민들의 대책을 마련한 후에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더블 역세권인 보문 오구역에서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는데 보상은 과거에 개정한 법으로 현 시세가 아닌 공시지가 보상으로 저평가하여 그 보상으로는 빈곤으로 수평 이동할 수 없어 억울하여 지방자치단체장인 성북구청장에게 대책 수립을 요구하고 있으나 현장에서 답을 찾는다는 성북구청장은 한 번도 현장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는 민생 중심, 현장 중심, 사람 중심의 가치 실현을 위한 정책을 실현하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최우선으로 하고 국민 여러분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하여 삶의 현장 속에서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주민의 요구를 과감하게 수용하여 누구도 소외되지 않게 하고 성북구민 모두가 기쁨과 행복이 두 배게 되게, 되게 하겠다는 사람이 구청 앞에서 몇 년을 개발로 인하여 저평가된 보상으로 인하여 강제로 쫓겨나서 매일매일 억울하니 대책 마련해달라고 외치고 있는데 왜 아직까지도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까?
이주대책, 생계대책을 요구하는 고무 노무역 철거민은 성북 구민이 아닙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나와서 호소를 해야 합니까? 성북구청장 이중도는 현장으로 나와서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응답하길 촉구한다! 성북구청장 이중도는 현장으로 성북구청장 이중도는 수평이동할 수 있도록 정책적 대안 만들어라. 갈 곳 없는 철거민 분노한다. 보상이 터무니없이 낮아 빈곤으로 수평이동을 할 수 없는데 공익사업이라 법에 따라 한다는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법보다 원주민의 생존권이 먼저 아닙니까? 원주민 숨기고 개발하면 이게 무슨 개발입니까? 왜 보상은 십 년 전 만들어진 악법에 따라야 해야 합니까? 지금 현 정권에서는 이런 악법을 재개정해야 합니다. 법보다 원주민들의 생존권이 먼저 아닙니까? 개발보다 사람이 먼저다 누가 말했습니까? 법이 힘있는 사람 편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들을 먼저 지켜주는 정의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치와 권익을 빼앗아 가는 것은 안 됩니다. 우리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서울 시민이자 성북구 구민으로 당연히 국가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우리가 부당하게 길거리로 쫓겨났다. 우리가 재개발을 원한 것도 아닌데 한마디의 의논도 없이 투명인간 취급 속에서 평생 힘들이고 공들여 쌓아온 내 집과 내 가게를 헐값에 빼앗기고 쫓겨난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억울하게 쫓겨날 수 없어 억울한 주민들이 대책위를 구성하여 오늘도 이렇게 구청 앞에서 헌법에 보장된 집회를 합니다. 개발의 피해자인 철거민들은 개발택지 촉진법으로 인하여 서울시장, 성북구청장의 그 어떤 정책적 제안도 마련되지 않은 채 밀어붙이기식으로 진행되는 개발의 피해자가 된 것이다. 철거민은 재개발의 장애물이 아니라 재개발의 피해자인 것이다. 코로나십구 시국에 사회적 거리두기는 지키지 않고 철거 용역 수십 명을 동원하여 강제로 살고 있는 집의 물건을 빼고 사람도 강제로 끌어내 가족은 뿔뿔이 흩어져 삶의 의지를 잃은 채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 힘들게 보내고 있다. 성북구청장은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느냐? 우리가 원하는 것은 수평이동을 원한다. 수평이동할 수 있게 정책적 대안 만들어라. 갈 곳 없는 분노한다! 우리는 삶의 표준인 보문호구역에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노력으로 이룩한 사회적 가치와 권익을 되찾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든 개발 지역의 모든 철거민들이 개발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이주대책, 생계대책이 수립될 때까지 죽을 각오를 다하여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성북구청장 이승로 현실에 맞는 이주대책, 생계대책 수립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단결투쟁 보문호구역 화이팅!
투쟁을 무산하다.
오늘 이것으로서 집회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구청 앞에서 구청에 근무하는 공무, 공무원들, 그다음에 각종 공무원이나 일반 시민, 구민들한테 이 자리에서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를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봉급들 받고 계시죠? 그 봉급이 다음 달부터 절반 이하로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보니까 우리 구청 공무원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커피 한 잔씩 다 들고 옵니다. 점심은 맛있게 드셨나요? 그런데 봉급이 반 이하로 줄면은 그 커피와 점심 계속 들 수 있겠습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처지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구에 있는 구민이 이렇게 경제 난민이 되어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럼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이 사람들의 이런 억울한 것을 적어도 기울여 들어주고 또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의 이런 억울한 일을 풀어줄 수 있을까를 진짜 진심으로 고민을 해야 될 것이 바로 일선 행정기관인 성북구청이 해야 될 일인데, 성북구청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 조합장과 입과 손과 발을 맞춰서 핑퐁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조합 측이 할 일이다. 시공사가 해야 될 일이다. 조합 측에서는 구청이 허가 내줬다. 이런 식으로 서로 핑퐁치기를 하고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이승로 구청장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사십오 퍼센트에 나한테 넘길 수 있으면 지금 넘기십시오. 선택이 아닙니다. 반드시 넘겨야 됩니다. 왜? 여기 있는 분들 다 이렇게 구청에 뺏겼습니다.
그것도 국가에서 등기부 등본 기타 등등에서 권리증이 있는 그런 땅과 집과 영업권을 몽땅 반값 이상의 떨이 처분 당했습니다. 나는 외부에 어떤 내 친구가 와서 보증을 서달라고 해도 보증을 서준 적이 없고, 내가 사업을 하다가 말아먹은 것 부도가 난 것도 아닌데 왜 나의 재산이 경매 처분 오십 퍼센트 된 것처럼 이렇게 처분을 받아야 됩니까? 이것은 여러분들도 다 똑같습니다. 자기 봉급이 반이 깎였다고 생각해도 오늘처럼 점심 식사 맛있게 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또 나의 자가용으로 휘발유 넣어가면서 이렇게 출퇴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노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있는 이 철거민들은 전철연이라고 하는 시민단체 이외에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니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것은 곧 당신에게 닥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미 닥쳐서 자기 친인척 해갖고 국민의 십오 퍼센트 이상은 철거민이 주변에 생겼으나 어쩔 수 없어서 내가 하는 방법도 없고 해서 그냥 물 흐르는 대로 흘러가고 있었겠지요. 그리고 다시 얘기하자 이러면 우리 경기가 나빠져도 재개발 그렇게 원하는 사람들 하십시오. 추가 분담금 십이억을 내든 오억을 내든 해보십시오. 남들 쫓아내고 그 돈으로 엉뚱한 놈 배 채워주면서 그렇게 해보십시오. 이게 대한민국의 개발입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집니다. 이거를 정치권하고 건설, 대한민국이 건설공화국입니까? 아파트공화국입니까? 전 국민의 육십오 퍼센트가 지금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그럼 백 퍼센트가 살아야 직성이 풀리겠습니까? 아니죠. 외국에서는 전 국민의 삼십 퍼센트만 살아도 이게 웬일이냐 하는 판국에 대한민국에서는 육십오 퍼센트, 현재가 육십오 퍼센트고 지금 분양이 돼서 다 지어진 다음에 들어가게 되면 칠십 퍼센트가 훨씬 넘어가게 되죠. 그럼 열 사람 중에 일곱 사람은 아파트에서 사는 대한민국은 아파트 공화국입니다. 그리고 건설회사는 돈 땡전 한 푼 안 들이고 건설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막대한 이익을 추구하죠. 그런데 건설회사가 부도난다고 그것을 마음 아파해야 되는 대한민국 국민들 있을까요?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토록 남의 뒤통수를 쳐서 버는 돈들은 그 어떤 국민이라도 수익을 끝까지 추적해서 그 수익에 대한 세금을 징수를 해야 됩니다. 세상에 꽁돈이 있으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똑같아 보입니다.